천구백팔십팔 년 개봉하여 아이들에게 인형에 대한 공포를 심어준 당시 아동 완구회사들이 가장 싫어했던 영화 사탄의 인형.
Please, throw you in the You stupid bitch, you filthy slut!
제목에서 말하는 사탄의 인형 처키는 인형의 몸을 한 채 사람들을 죽이는 무서운 살인 인형으로, 그 정체는 사실 부두술을 이용해 자신의 영혼을 인형으로 넣은 연쇄살인마 찰스 리 레이입니다. 처키는 인형의 모습을 한 채 사람들을 죽이며 다시 인간의 몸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요. 부두술을 써서 영혼이 인형에 갇혀버린 처키는 인형의 주인인 여덟 살 꼬마 앤디의 몸을 빼앗으려 합니다. 다른 어떤 공포영화보다도 이 사탄의 인형이 무서웠던 이유는 바로 아이들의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친근한 인형이 순식간에 얼굴이 뒤바뀌면서 살인귀가 되어 인정사정 없이 달려든다는 점입니다.
Wanna play?
아이 뭐 조그만 인형이 세봤자 얼마나 세겠어 싶지만 처키는 죽이겠다고 마음먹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살인마의 냉혹함과 온몸이 찢겨나가도 아랑곳하지 않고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근성과 맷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A good guy! I knew it!
이렇게 무서운 살인마 인형 처키의 표적이 된 여덟 살 꼬마 앤디는 처키가 그냥 인형이 아닌 무서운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어른들에게 이 사실을 말하지만 인형이 살아 움직이면서 사람을 죽이고 다닌다는 여덟 살짜리 꼬마의 말을 믿어주는 어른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앤디가 살해 용의자로 몰리게 되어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죠. 하지만 앤디의 엄마는 문득 처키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됩니다. 그리하여 처키와 대화를 시도해보려 하는데
Say something, damn it!
Hi, I like to be hugged.
처키는 인형에 내장된 녹음된 목소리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인형 포장 박스에서 건전지가 떨어진 것을 본 앤디 엄마. 앤디 엄마는 그것을 보고 처키의 건전지를 확인해 보는데
Hi, I'm Chucky. Wanna play?
I said talk to me, damn it!
맙소사, 이제껏 처키는 건전지도 없이 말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Throw you in the fire!
정체를 들킨 처키는 난동을 부리고 도망가 버리는데요. 그 길로 정신병원으로 가 앤디의 몸을 빼앗으려는 처키. 처키가 정신병원에서 사람을 죽이는 틈을 타 앤디는 집으로 도망갑니다. 처키는 앤디의 몸을 빼앗기 위해 추격하는데요. 앤디를 지키기 위해 엄마와 형사님은 고군분투하지만 살인인형 처키의 저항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앤디와 엄마가 처키를 벽난로에 넣어 불태우지만
Andy, no, please. We're friends to the end, remember?
This is the end, friend.
처키는 몸이 불타고도 죽지 않고 달려듭니다.
하지만 결국 처키는 심장에 총을 맞고 죽게 됩니다.
Hi, I'm Chucky. Wanna play?
이렇게 사탄의 인형 일 편이 끝이 나는데요. 죽은 줄 알았던 처키는 그놈의 부두술로 죽여도 죽지 않고 몇 번이고 다시 부활해서 이후 여섯 편의 영화로 우리들을 찾아왔습니다. 처키가 참 끈질긴 것은 그 이후 시리즈에서도 앤디의 몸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앤디를 굳이 찾아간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처키는 끝끝내 앤디의 몸을 뺏지 못하고 죽고 또 죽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새 영화가 나올 때마다 처키는 새로운 인형 몸을 얻게 되어 부활하게 되는데요. 이제는 연어와 같은 귀소 본능 같은 걸까요? 사탄의 인형 육 편 Curse of Chucky에서 다른 아이의 몸을 빼앗으려다 실패한 처키는 다시 앤디를 노리고 자신을 택배 상자에 넣어 앤디에게 배송시키는데요.
Must be my lucky day. Thanks, you too. Tell him I said hello.
사탄의 인형 일 편 이후 이십오 년, 여덟 살 꼬마 앤디는 다 큰 어른이 되었습니다. 택배 상자를 받자마자 뭔가 낌새가 이상하단 걸 직감한 앤디는 상자를 열고 나오는 처키의 머리통을 미리 준비해둔 샷건으로 날려버립니다.
Play with this.
앤디를 이렇게 거친 상남자로 만든 건 아마도 사탄의 인형 일, 이, 삼를 통해 앤디를 괴롭힌 처키 자신이겠죠. 이렇게 육 편 Curse of Chucky에서 앤디에게 머리에 총 맞은 처키는 또다시 사탄의 인형 칠 편에서 등장하는데, 이전 시리즈에서는 처키가 죽고 부활하고 또 죽고 부활하는 사이클이었지만 칠 편에서는 앤디의 총을 맞고 머리에 일부만 남은 처키가 등장합니다. 처키는 앤디에 의해 앤디의 집 금고에 감금되어 있는데요. 앤디는 심심할 때마다 금고에서 처키를 꺼내 머리만 남은 처키를 고문합니다. 여기서 정말 재밌는 사실은 앤디를 연기하는 배우는 실제로 이십오 년 전 사탄의 인형 일 편에서 여덟 살 앤디를 연기한 알렉스 빈센트입니다. 무려 칠 편까지 나온 사탄의 인형 시리즈. 일곱 편의 시리즈 동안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아들에게 살해도 당했다가 이제는 머리만 남아 죽지도 못하고 고문만 당하는 신세인 처키. 팔 편이 또 나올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만약 나온다면 팔 편에서도 앤디와 처키의 악연은